우리는 겉모습은 잘 가꾸려고 하는데 우리의 내면의 모습은 잘 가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신앙생활의 꿀팁, 오늘은 육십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신앙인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이 지금 화면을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우리 자매님들이죠. 어, 자매님들은 하루에 거울을 몇 번 들여다보시죠? 몇 번쯤 들여다보나? 난 잘 모르겠어요. 뭐, 글쎄요. 아침에 화장할 때 처음 들여다보나요? 아니면 눈 뜨고 나, 일어나자마자 보나요? 하여간 수시로 보죠. 수시로. 수시로 뭐, 어, 아침에 화장할 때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도 화장이 또 제대로 됐는지 조그만 손거울 가지고 또 이렇게 뭐 하기도 하고 뭐 하여간 수시로 거울을 들여다 봅니다. 거울을 왜 들여다보죠? 내 얼굴의 모습이 지금 어떤 상황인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질까? 어떤 모습일까라는 것을 내 스스로가 보는 겁니다. 점검해 보는 거죠. 그죠? 우리의 겉모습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외모에 신경을 씁니다. 얼굴 보죠. 머리 헤어스타일 이렇게 뭐 신경 쓰죠. 그것만인가요? 또, 어, 옷, 이 드레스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우리가 챙깁니다. 왜 그러냐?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왜 잘 보이고 싶을까요? 뭐 당연히 잘 보이고 싶죠. 호감을 가게 하고 싶죠. 그죠? 뭐 저는 그것이 우리 인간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인 마음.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갖고, 어, 갖게 하고 싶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은 모습으로, 어, 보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나의 이, 에, 모습을, 겉모습을 자꾸 확인하고 좀 더 예쁘게 보일까라는 거, 이런 것을 커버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거울의 모습을 보면서 내 내면을 볼 수 있을까요? 없지요. 그죠? 내 내면은 들여다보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나의 겉모습만 보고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겉모습에서 드러난 어떤 그런 모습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있는 우리의 내면, 뭐 인격이죠. 인격, 뭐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성격, 뭐 어떤 지적인 요소나 뭐 어떤 성품, 뭐 여러 가지 겉모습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우리들의 내면까지 사람들은 같이 들여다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겉모습은 잘 가꾸려고 하는데 우리의 내면의 모습은 잘 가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죠? 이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깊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사람들이 우리 자신을 스스로 바라보고 내면을 바라보고 그 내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고치고 바꾸고 생활한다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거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신원 정체성을 올바로 알고 그 모습을 잘 지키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인간이죠. 내가 나다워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어떤 신원이 있죠? 나의 존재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나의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누구죠? 세상 안에서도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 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는 나 자신과 더불어 또 다른 존재를 마음에 모시고 사는 겁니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성령, 자, 우리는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분이 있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우리 신앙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고 살려고 하는, 그렇게 노력하는 신앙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겉으로 드러나는 이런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말과 행동, 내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무엇을 발견해야 될까요? 나의 외적인 모습, 외형적인 모습, 아, 뭐 잘생겼다, 예쁘다, 아, 멋있다, 뭐, 어? 이, 이 모습 이외에 숨겨진 또 다른 어떤 모습을 내 안에서 발견해야 되는데, 그 숨겨져 있는 또 다른 모습 중에 우리가 그분들이 무엇을 발견해야 됩니까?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삶, 우리가 사람들하고 함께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현장 안에서 우리가 드러나는 외적인 이런 말과 행동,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어떤 존재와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인데, 그런 모습 속에는 내가 믿고 신앙하는 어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모습이 내 안에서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모습이 그, 그분의 존재가 내 안에서 사람들에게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울을 들여다보실 때 눈에 보이는 이런 외적인 모습만 바라보고 고치고 변장하고 꾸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느님의 거울에 나 자신을 비추어서 정말 내가 신앙인으로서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과연 그분의 말씀을 올바로 실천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인지, 나의 정체성이나 나의 존재, 나라는 어떤 존재를 올바로 내가 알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지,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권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답게 사십시오. 여러분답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누구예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버지, 뭐 누구의 뭐 할머니, 누구의 동생, 뭐 남편, 부인이지만 또 다른 모습이 누구예요? 신앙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함께 가야 되는 거죠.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그렇게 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신앙을 갖고 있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우리 안에서는 조금 더 다른 모습을 가야 되는데, 그런 삶 안에서 나는 내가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지키고 나의 존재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물론 내가 해야 될 권리와 의무를 분명히 하고, 그 안에서 나라는 존재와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나의 삶을 살면 좋겠다. 끌려다니지 마세요. 여러분, 누구에게 끌려다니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의 삶을 사세요. 여러분 자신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어떤 의식을 가지고 그런 어떤 가치관이 내 안에 정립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느님께서는요, 우리를 얽매이는 분이 아니에요. 자유롭게 풀어주시는 분이고요. 언제나 우리에게 당신의 자비와 사랑과 은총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 그렇게 살아가는데 무슨 형식과 틀이 필요합니까? 우리들 마음이 늘 그분께로 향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분께로. 그러니까 늘 그분이라고 하는 그 거울에 비추어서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내가 얼마나 이 거울에 비춰서 이분과 함께 이분 같은 어떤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잘 살아가는지, 내가, 내가 나로서의 어떤 정체성, 그분이 나를 세상에 보냈을 때 나의 정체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정체성을 잘 어, 지키고 표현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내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오랫동안 복음화 학교에서 봉사를 하다가 학교를 설립하고 학교의 교육 과정도 만들고 뭐 오랫동안 강의를 하고 뭐 굉장히 큰 단체를 만들고 그 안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은퇴했어요. 은퇴하고 나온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은퇴하고 나와서 뭐 하려고? 이제 나답게 살려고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 정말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나와 같이 그런 삶을 같이 더불어 함께 잘 살아갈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제가 이제는 자유롭게 어떤 틀에, 조직에, 어떤 율법에 얽매여서 진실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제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는 정말 성령의 역사하심을 무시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일에 우리 자신이 깊이 이끌리지 못하는 그런 아쉬운 그런 삶을 이제는 좀 벗어버리고 정말 자유롭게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대로 성령께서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한 정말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제가 이제는 개인적으로 그런 삶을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희 기준이 뭘까요? 거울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오직 하나님. 그분만 바라보는 거죠. 그분의 뜻만 바라보는 겁니다. 과거에 저를 얽매였던 많은 틀을 벗어나서 이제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올바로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제 분별과 식별이 흐려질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오직 하느님만을 바라보면서 가자. 하느님의 거울에 비추어서 그분이 저를 어떻게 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늘 알아듣고 그분께 초점을 맞추고 가자. 이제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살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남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아니, 나중에 저를 심판하실 분도 그분이에요. 저를 죽이고 살리고 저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하느님밖에 없죠. 누가 나를 구해줘요? 누가 나를 잘 살게 해줍니까? 누가 나에게 은총을 내려주시고 누가 나에게 성령을 주십니까? 하느님이죠. 누가 나를 구해주시겠어요? 누가 나에게 은혜 주십니까? 하느님이죠. 모든 것을 저는 그러니까 그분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안에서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 이것은 하느님의 뜻, 그분을 중심에 놓고 그분께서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교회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신자들을 도와주고 힘을 어? 보태주고 안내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교회가 생겨난 거죠. 그죠? 교회가 그 기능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럼 우리가 얘기할 거 없어요. 어쨌든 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그 방법을 찾아가기 위해서 나이 칠십에 다시 시작한 겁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 것이 다시 어떤 그런 구도의 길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하고 함께 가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뜻을 함께 하는 분들은 함께 가자. 우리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을 올바로 알고 살아가는 것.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 안에서 신앙인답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올바로 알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실 분은 하나님이니까 매일 거울에 수십 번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고 나 자신의 외모를 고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내면 하느님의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보고 우리에 있는 내면의 또 다른 모습 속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보고 그 모습을 끊임없이 바꾸고 고쳐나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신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선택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뽑혀온 사람이라는 거 아시죠? 잊지 마십시오. 긍지를 가지고 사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